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주제는요. 최근 국무회의를 통과한 한국의 상법 개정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이 관련 기사들을 보니까 기업 지배구조에 이게 꽤 큰 변화를 가져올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중요한 내용들이 많죠.
그래서 이 개정안이 정확히 뭘 바꾸고 또 이게 당신에겐 어떤 의미가 있을지 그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. 특히 이 법안이 그 이전 정부 때 거부권 행사됐다가 폐기됐었잖아요.
네, 그랬었죠?
근데 새 정부 출범하고 처음으로 여야 합의로 처리된 법안이라서 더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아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 확대인 것 같아요. 원래는 회사에 대한 의무였는데 이제 주주까지 딱 명시가 됐어요.
네.
이게 또 공포 즉시 시행된다고 하니까 파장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?
네, 이 부분이 뭐랄까 핵심 변화 중 하나인데요. 단순히 그냥 문구 하나 추가된 걸 넘어서요. 이사가 이제 경영 판단을 할 때 특정 대주주뿐만 아니라 모든 주주의 비례적 이익, 이걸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법적으로 좀 명확히 한 거죠.
아, 비례적 이익이요?
네, 이건 소액주주 보호 강화라는 큰 흐름하고도 맞닿아 있으면서도 경영진의 의사결정 패러다임 자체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
예를 들면 뭐 M&A라든가 중형 사업 결정할 때 이제 더 복잡한 이해관계 조율이 필요해질 수 있다. 뭐 이런 의미입니다.
아, 단순히 소액주주 보호 차원만은 아니군요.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이른바 3% 룰인데요.
네, 3%룰.
감사위원 선임이나 해임할 때 최대 주주랑 그 특수관계인 의결권을 합쳐서 3%로 묶는다는 거잖아요. 이건 1년 유예 기간이 있고요.
맞습니다. 1년 뒤 시행이죠.
이 조치가 실제로 지배주주의 영향력을 얼마나 좀 제어하고 또 감사위원회 독립성을 높일 수 있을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.
그 취지는 사실 명확합니다. 감사위원회의 독립성을 강화해서 경영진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견제 기능을 확보하려는 것이죠.
네네.
그러니까 지배주주의 입김을 좀 줄여서 이사회가 제 역할을 하게 만들겠다. 뭐 이런 의도인데요. 다만 이게 실제로 기업 운영에서 얼마나 효과를 발휘할지 또 혹시 뭐 다른 방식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여지는 없는지 이런 것들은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.
아, 그렇죠. 이상적인 목표랑 현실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요.
네, 그 간극을 줄이는 게 관건이겠죠.
그 외에도 몇 가지 변화가 더 있죠. 2027년부터는 상장사가 전자주주총회를 의무적으로 도입해야 하고
네, 전자주총 의무화.
그리고 사외이사를 독립이사로 부르면서 이사회 내 비율도 기존 14분의 1 이상으로 늘려야 하고요.
맞습니다. 이런 조치들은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기업 경영의 투명성을 높이고 주주들이 좀 더 편리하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이사회의 어떤 구성에 균형과 다양성을 더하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
특히 그 독립이사 비율 확대는 이사회의 의사결정 과정에 좀 다양한 시각을 반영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 법안 통과 과정 자체도 참 흥미로운데요. 지난 3월에 야당 주도로 통과됐다가 그때 대통령 권한대행이었죠. 거부권으로 막혔었는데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에 민주당이 다시 강하게 밀어붙여서 이번에 여야 합의로 통과시킨 첫 법안이라는 점, 이게 좀 의미 있어 보입니다.
네, 맞아요. 그렇습니다. 이게 정치적으로도 상징하는 바가 좀 있죠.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좀 경색됐던 여야 번개 속에서 나온 첫 합의 처리 법안이라는 점에서요. 앞으로 다른 쟁점 법안들에 대한 어떤 협치 가능성, 이걸 좀 엿볼 수 있는 신호탄으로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.
네, 그럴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기사를 보면 여당 내에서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나 네, 그리고 이번 충실 의무 확대랑 관련해서 재계가 좀 우려하는 배임죄 문제까지 포함해서 추가 개정을 논의하려는 움직임도 있다고요.
아, 자사주 소각. 네, 그런 논의가 나오고 있죠.
민주당 오기형 의원이 9월 정기국회 처리를 언급했다는 내용도 있고요. 이 배임죄 우려는 대체 왜 나오는 건가요?
아무래도 그 충실 의무 대상이 주주로 확대되면서요. 이사들이 이제 주주 전체의 이익을 고려해서 결정을 했더라도 결과적으로 일부 주주에게 손해를 끼치거나 뭐 특정 주주 그룹의 이익과 상충될 경우에요.
네.
이럴 때 배임죄로 소송당할 위험이 커질 수 있다. 이런 우려가 이제 재계 쪽에서 나오는 겁니다.
아, 소송 리스크가 커지는군요.
네, 그러다 보면 좀 적극적인 경영 판단이 위축될 수 있다. 이런 거죠. 이사의 책임 범위 확대와 경영 자율성 보장, 이 사이의 어떤 균형점을 찾는 게 앞으로 중요한 과제가 될 겁니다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이번 상법 개정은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에 주주를 명시하고 3%를 도입하고 전자주총 의무화, 독립이사 강화 등을 통해서 주주 권익 보호하고 기업 투명성 제고에 좀 방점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
만약 당신이 투자자라면 이런 변화들이 앞으로 기업 가치나 뭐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것 같고요.
네, 이 모든 변화는 사실 한국 기업들의 지배 구조가 진화하는 큰 흐름 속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소스에서도 언급됐듯이 향후 자사주나 배임죄 관련해서 추가 논의 가능성도 있고요. 여기서 당신이 한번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봅니다. 주주 권익 강화라는 방향성은 분명해 보이는데 이것이 기업 경영의 효율성이나 이사들의 어떤 과감한 의사결정을 위축시키지는 않을까요?
아, 그 균형점이 중요하겠네요.
네, 이사들의 법적 부담, 그러니까 배임죄 같은 부담과 주주보호 강화 사이의 적절한 균형점은 과연 어디일지. 그리고 이 변화가 장기적으로 한국 자본시장의 매력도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? 한번 고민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.
네. 오늘 저희와 함께 상법 개정안의 핵심 내용을 이렇게 면밀히 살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